샬롬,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효아카데미 원장 박재천 시인의 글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절망이 희망이 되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썼는데요. 남아프리카 남단에 희망봉이 있습니다. 그곳을 처음 발견한 사람은 포르투갈의 항해자 바르톨로무 디아스인데, 그는 1488년 그곳을 발견하고서는 이름을 폭풍의 곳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리고 몇 해 후인 1497년 바스코 다 가마가 이곳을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포르투갈 왕 조앙 2세의 명을 받고 인도로 가는 항로를 개척하기 위해 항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이 폭풍의 곳을 돌아 마침내 인도로 가는 항해를 개척하자 왕은 이를 기념하기 위해 그곳에 희망의 곳이라는 새 이름을 내렸습니다. 폭풍에서 희망으로 바뀐 것입니다. 무슨 일이건 그 일 자체가 희망과 절망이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위기가 닥쳐지거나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였을 때에 희망 쪽으로 마음을 다잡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음 자세에 따라 아무리 어려운 절망도 희망이 됩니다. 오늘 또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행복한 하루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